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일 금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수난에 대한 세 번째 알림에 대한 말씀과 맹인을 고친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의 구원을 위함임과 우리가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면 도와주심에 대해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구원은 예수님의 고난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인자란 예수님 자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은 예수님의 수난을 뜻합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구 장에서 두 번에 걸쳐 예수님이 수난받으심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당할 수난의 내용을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수난받을 곳이 예루살렘인 것을 알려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를 통해 제자들의 마음을 더 준비시키도록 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본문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서는 예수님이 당할 고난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당할 수난이 선지자들을 통해 미리 기록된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수난과 부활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이 사람들의 뜻에 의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아래 이루어지는 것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 그런 수난을 당하고 죽을 것임을 알면서도 그리로 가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를 통해 계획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가 지은 죄를 대신 담당하여 그 죄값을 치르기 위해 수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 없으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하여 죽게 하심으로 그를 믿는 자가 대속함을 얻어 구원받을 수 있게 하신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수난을 받으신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에 대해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에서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수난을 겪고 죽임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입니다. 만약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죄를 책임지는 자 되었다면 이 땅에 심판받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 그의 아들이 대신 우리 모두의 죄악을 담당하게 하시고 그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의롭다는 구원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는 예수님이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그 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베푸신 이 구원을 믿는 자는 예수 안에서 의로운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본문 삼십사 절에 보시면 제자들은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 아닙니까? 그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정치적 왕이 될 것이라 기대하고 예수님 왕이 되면 누가 높은 자리에 앉을지를 가지고 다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의 의미를 바로 알아야 바르게 예수를 믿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고난당하신 그 의미를 바로 깨닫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묵상할 내용은 예수님은 우리가 도움을 구할 때 구원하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본문 삼십육 절 이하에 보시면 예수님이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길가에서 구걸하던 한 맹인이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랬을 때 본문 삼십팔 절에 보시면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맹인은 예수님을 향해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란 칭호는 유대인들 사이에 메시아로 인식되는 것인데, 그러므로 이 맹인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고 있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향해 나를 불쌍히 여겨소서라고 외쳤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외침은 우리가 주님을 향해 소리 높일 수 있는 최고의 기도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주님을 잘 믿는지 자랑하러 주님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의 긍휼과 도움이 필요하기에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라고 간구하기 위해 주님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에 본문 삼십구 절에 보시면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라고 하였습니다. 주님께 도움을 구하러 갈 때 때로는 이렇게 주위에서 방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은 결코 쉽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에 이 맹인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주님을 불렀다 했습니다. 그는 그런 어려움과 장애 앞에 주눅들지 않고 오히려 더 담대하게 주님을 불렀습니다. 이런 간절함과 담대함이 있어야 합니다. 이 맹인은 혹 주님이 지나쳐버리면 눈을 뜰 수 있는 기회가 영영 사라질지 모른다는 위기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도움을 구할 때는 이런 위기감으로 간절하게 구해야 합니다. 주님, 주님이 저를 도와주지 않으시면 저는 소망이 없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본문 사십 절에 보시면 주님이 그를 데려오라 명하십니다. 그리고 사십일 절에 보시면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였고, 사십이 절에 보시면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간절히 주님의 도움을 구할 때 주님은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시고 들으시고 도우시는 분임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질고와 고통을 담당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이 맹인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실 리 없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리 불러도 대답 없는 그런 매몰찬 분이 아닙니다. 부르짖으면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도와주시는 친절하신 분이십니다. 그것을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를 통해서도 알려주지 않으셨습니까? 재판장이 아무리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자라 할지라도 힘없는 과부가 계속해서 찾아와 간구하고 도와달라 하면 결국 들어주는 것처럼 주님은 이렇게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고 간구하면 도와주시는 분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 수난당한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또 예수님은 우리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맹인과 같이 주님의 도움을 구하심으로 주님의 은혜를 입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죄인들의 죄값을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 고난을 당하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믿음 주셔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믿고 따름으로 영생을 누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